안녕하세요. 삼아디엔아이 아포지 담당 서인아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아포지에서 새롭게 발매된 flagship 컨버터 Symphony I/O Mark 2에 대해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ymphony I/O Mark 2는 전작인 마크 1과 크게 세 가지가 달라졌는데요. 첫 번째, Thunderbolt 2 연결입니다. 마크 1에서는 기본 연결이 USB였었는데 마크 2로 오면서 매우 빠르고 넓은 대역폭을 지원하는 Thunderbolt 2 연결로 바뀌었습니다. 덕분에 마크 1보다 더욱 빠른 latency와 안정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더 많은 모듈이 생겼습니다. 기존에는 I/O에서만 모듈화가 되어서 예를 들어 인풋 아웃풋 2 곱하기 6이 8 곱하기 8이 된다거나 하는 방식이었었는데요. 마크2가 발매되면서 기존 Pro Tools HD나 Waves의 SoundGrid 같은 다양한 호스트와의 연결을 모듈 확장을 통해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최신 사양의 컨버터, 전면 full touch 액션과 혁신적인 air intake 시스템 등 여러가지의 최신 기술이 접목된 가장 진보한 컨버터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Symphony I/O Mark 2를 켜고 내부를 살펴볼까요? 네, 지금 켜진 화면이 처음 Symphony I/O Mark 2가 켜졌을 때의 화면입니다. 먼저 홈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홈 화면에서는 이렇게 sample rate를 확인하실 수 있고 아날로그 in out 미터, 그리고 간단한 모니터단의 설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니터 섹션인데요. 모니터 섹션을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와 관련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mute, dim, mono 전부 다 설정하실 수 있고 이렇게 레벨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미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보시면 스피커를 여러 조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엔 이렇게 스피커 두 세트 확인하시고 close 이렇게 하시면 세트 1, 세트 2 모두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input 레벨에 관련해서 설정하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input 레벨 1번, 2번 이렇게 스크롤도 되고 그냥 터치도 됩니다. 보시면 아날로그의 레벨을 어떤 reference로 둘 것이냐 설정하실 수 있고 레벨 조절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이 soft limit이 여러 단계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아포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soft limit을 키느냐 끄느냐의 차이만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마이너스 2 dBFS, 마이너스 4 dBFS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oft saturation이랑 soft crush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아웃풋 레벨이 나오겠죠? 아웃풋 레벨도 역시 이렇게 reference 레벨 조절하실 수 있고 Gain 양도 조절하실 수 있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섹션 디지털 I/O인데요. 디지털에 관련된 정보를 설정하실 수 있고 이렇게 ADAT, 이렇게 SPDIF 설정하실 수 있고 다 가능합니다. 다음은 설정창입니다. 이렇게 처음 보시는 화면이 지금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지금 Thunderbolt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여기가 이제 Pro Tools와 연결이 되면은 Pro Tools HD라고 뜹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팬이 작동한다면 팬의 이제 속도라든지 같은 정보가 나오고요. 여기에 내부의 온도 이렇게 누르시면 화씨와 섭씨로 바뀌게 되고 reset unit을 누르시면 리셋이 됩니다. 미터 정보를 보시면 미터에 대한 설정을 이렇게 하실 수 있고 디스플레이 이렇게 밝기도 조절하실 수 있고, 자, 다음 About 가시면 정보가 나옵니다.